어.
그러니까. 우와 제대로 버그 제대로네.
뒤에 뒤에 다 녹았다.
조아양님 마나 없어.
음. 네 없어요.
이거 뭐 그리폰 타고 있어?
렉인갑다. 아 지금 마나 쿨 50 초 남았는데 아직.
이거 뭐야 이거? 버그네.
저 도망간다. 도망가는 거냐 그냥. 뭐야? 뭐야 그리폰 타고 덤, 덤벼?
어.
그러니까. 우와 제대로 버그 제대로네. 이런 건 제보해야 되는 거 아닌가?
이거 신고해야겠다.
아 신고해야지.
어 이거 뭐고?
이게 뭐지?
그러니까.
우와 이건 벌써
내가 날 때려.
어 난 안 때려지는데.
그러니까.
저도 안 때려져.
소환수도 안 때려져요. 잠깐만. 우와 대박이다.
뭐야 뭐야 뭐야.
어 우와.
이거 뭐야?
우와.
혼자 확장팩 하는데?
얘 얘는 무슨 날탈 날탈 탄 거야? 우와.
조아영이 어떻게 생각해?
어?
<laughs> 어떻게 생각해?
음 보내 드려야 될 것 같아요.
간다, 간다. 우와. 저런 멋진
우와.
안녕. 보내 드려야죠.
아니 이거 너무한 거 아니야?
하늘 떠날 수 있나?
근데 저 사람도 저렇게 그리
아 공격을 해. 아 공격해 봐봐.
그러니까 이게 그리핀 본인은 안 타고 있을 것 같아요.
네. 스킬을 스킬을 쓰네요 지금.
공격하잖아.
근데 우리가 보기에만 그리핀 타고 있는 것 같은데.
신기하네 진짜. 제대로 버그 제대로 발견했네. 우와.
와 씨.
날탈 제대로다.